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박정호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계신지요? 자, 국민의힘 상황 시시각각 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요한 혁신위가 출범을 하면서 국민의힘의 변화보다는 좀 분란이 생긴 게 아니냐 이런 관측도 나오고 있는데, 결국 인요한 혁신위가 출범을 해서 혁신을 하는 방향으로 간다곤 하지만 이렇게 쭉 상황을 정리를 해보면은 이른바 이준석 신당, 뭐 이언주 전 의원도 그렇고 어, 이 이른바 반윤, 비윤계 의원들의 정치인들의 어, 신당 창당 가능성만 점점 커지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 오늘 국민의힘 최고위 아, 이 인요한 혁신의 일 호 안건이죠. 이른바 대사면 여기에 대해서 어, 이걸 뭐 선택을 했습니다. 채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준석 전 대표와 홍준표 대구시장, 김재원 전 최고위원, 김철근 전 뭐 실장 다 징계가 해제가 됐어요. 그런데 이미 뭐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듯이 이준석 전 대표와 홍준표 시장 거세게 반발을 했고, 또 오늘도 홍준표 시장이 반박에 반발에 글을 올렸습니다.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가지고 좀 막 무슨 시 한 편을 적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 이렇게 적었죠. 어, 그동안 뭐 이 듣보잡이란 표현도 쓰고 여러 가지로 지금 지도부를 질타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썼습니다. 과하 지옥의 수모는 잊지 않는다. 오늘이 영원한 줄 알지만 메뚜기 톡톡 튀어야 한철인 줄 모르고 하루살이는 내일이 없다는 걸 알아야 한다. 하기사 시한부인 줄 모르고 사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적었어요. 어, 뭐 이 지도부를 어, 메뚜기 하루살이 비유를 하면서 강하게 질타를 한 것이고, 뭐 이준석 대표는 계속 뭐 방송을 통해서도 얘기했던 게, 아니 이렇게 사람을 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 뭐 시혜를 베푸는 듯한 이런 모습들 받아들일 수 없다. 그리고 홍준표 시장도 그렇고 이준석 전 대표도 그렇고 이게 받아들이게 되면 징계는 정당했다라는 걸 수긍하는 셈 아니겠습니까? 김기현 대표도 오늘 당 최고위 회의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 이거 사실 당 윤리위 징계 결정은 합리적 사유와 기준을 갖고 했다. 존중돼야 하지만 보다 큰 정당을 위한 혁신의 화합 제안 역시 존중돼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말은 뭐 징계는 합당했다. 징계는 뭐 맞게 내려진 거다. 그렇지만 화합을 위해서 이렇게 사면을 해준다. 징계 해제를 해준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숙이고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첫 번째가 이준석 전 대표나 홍준표 시장이 받아 뭐 드리는 상황이 아니고요. 이준석 전 대표는 계속해서 징계 자체가 이건 자신 쫓아내기 위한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고, 사실 내년 일월에는 당원권 징계가 또 끝납니다.
그리고 홍준표 시장은 총선에 나갈 일도 없다고 얘기를 했고, 뭐 대구시장을 해야 되니까요. 내년 오월에 끝나는 거고, 김재원 전 최고위원만 뭐 최고위원직을 내려놓고 사죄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총선 출마의 길이 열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렇다 보니까 이게 화합의 어떤 메시지냐, 화합을 하는 일 호 안건으로서 혁신의 모습이냐라고도 갑론을박이 있는 겁니다. 특히 오늘 또 안철수 의원이 아, 또 화가 났어요. 화가 나서 어, 이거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페이스북에 썼습니다. 엉뚱하게도 당내 화합과 영남 중진 차출만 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움직이는 것은 잘못된 거다. 잘못이라는 점은 지적하고자 한다. 가장 중요한 혁신 주제인 대통령과 당에 대해서는 언급조차 없다. 혁신위원회의 오진이다라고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아, 특히 이 이준석 전 대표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또 썼어요. 성상납 증거인멸 교사 의혹 사건으로 징계받아 당대표를 내놓은 이준석의 징계가 취소됐으면 당대표를 복원시켜주는 것이냐. 만약 그들이 나가서 얻게 될 지지율로 인해 총선이 두려워 끌어안은 것이라면 일부 국민들이 왜 그들을 지지하는지 그 뜻을 살펴 민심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정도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이준석 전 대표가 나가면 뭐 윤상현 의원이 얘기했듯이 지지율이 떨어져서 수도권 어려워진다, 뭐 이런 식의 얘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뭐 파괴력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진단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면 왜 이준석 전 대표의 지지가 있는지 그걸 잘 진단해서 고쳐야 되는데 엉뚱하게 했다는 게 안철수 의원의 주장인 거죠. 그러니까 혁신 이 주제인 대통령과 당에 대해서 언급을 해야 되는데 왜 엉뚱하게 이준석 전 대표 징계 취소하냐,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 그러면서 두려워할 것은 이준석이 아니라 이반된 민심이다. 민심은 대통령이 이념 정치를 멈추고 깨끗하고 유능한 인물로 정부를 구성해서 합리적인 국정 운영을 하라고 요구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당은 대통령실의 뜻이라면 무조건 수용할 게 아니라 민심과 다를 경우 지도부가 할 말은 하라는 게 국민의 요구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글쎄요. 그러니까 이, 지금 안철수 의원이 그동안 서명운동 받고 이준석 전 대표 징계하라고 요구를 했잖아요. 그, 그, 그 엑스엑스하고 어, 자빠졌다, 그 얘기. 아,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지원 유세하면서 아, 안철수 의원이 했던 그 발언에 대해 이준석 전 대표가 방송에서 한 말에 대해, 대해서 안철수 의원이 왜 거짓, 가짜뉴스 유포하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 징계해달라, 당 윤리위에 징계해달라고 해서 뭐 서명 받았잖아요. 사만 명 정도 했다고 하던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안철수 의원 입장에서는 혁신위 이번 결정이 뭐 민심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어, 혁신위의 방향과 자신의 이 주장, 서명운동했던 그 취지와 어, 좀 다르게 가고 있잖아요. 혁신위는 화합을 해야 된다, 끌어안아야 된다, 어, 당원권 정지 징계를 내렸지만은 어, 포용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걸 또 안철수 의원이 인정하게 된다면 이준석 전 대표 징계하라라고 얘기한 자기는 반혁신 인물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니 혁신위가 잘못 진단했다, 오진이다, 먼저 할 건 이런 대사면 이런 게 아니다, 또 영남 중진 차출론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철수 의원 입장에선 좀 머쓱한 상황이 됐다. 그러다 보니까 민심 얘기하면서 또 이렇게 글을 남기면서 혁신위를 질타한 게 아니냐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뭐 참 복잡하죠. 물고 물리는 그런 느낌도 들고, 혁신위는 이준석, 홍준표 대서면한다 해서 지도부는 대서면했지만 이준석, 홍준표 이 두 사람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 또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안철수 의원, 지금 이준석 전 대표 징계해야 된다고 서명까지 다 받아놨는데 혁신위가 이렇게 해버리니까 어 뭐지? 이렇게 하면서 혁신위가 지금 잘못하고 있다라고 또 질타를 하고, 아 그리고 뭐 이철규 사무총장이 당 인재영입위원회 위원장으로 복귀를 하다 보니까 이거 뭐 점 찍고 그냥 돌아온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아니 이 같은 배에 탄 사람 다, 탄 사람이 이렇게 당 내부 이제 비판하면 되겠느냐라고 이철규 사무총장이 얘기를 했었는데 그 사람이 인재영입으로 들어온다? 이른바 이 진윤 감별사, 친윤 감별사 이걸로 나서겠다는 거 아니야? 이런 비판도 뭐 김웅 의원을 비롯해서 당 안팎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뭐 이준석 전 대표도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는데 이렇게 썼어요. 임명직 당직자 사퇴한다더니 사, 당시 다시 슬그머니 한 달도 안 돼서 들어오는 거 보니 사람이 없군. 일 번 사람이 없군. 이 번 먹고 살만해졌다고 생각하나 보군. 삼 번 역시 노답. 세 가지입니다. 아, 그래요. 오늘 인선 보고 대부분 그저 오만과 편견에 갇혀 있다고 생각할 겁니다. 이렇게 다시 꼬집었던데 변하는 모습은 없다. 물론 국민의힘에서는 누가 인재영입이 되는지 봐달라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기대할 수가 있겠냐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혁신위는 통합을 하자고 하고 있는데 인재영입 위원장은 이른바 반윤을 겨냥했던, 비윤을 겨냥했던 이철규, 이 친윤, 그러니까 친윤의 핵심 인사가 다시 돌아오다 보니까 이게 뭔가 일관성이 없어 보이는 거죠. 어, 이렇게 되면 국민의힘의 변화가 아니라 분화가 또 많이 생길 것 같고 분란이 가중이 되면서 신당 창당 가능성은 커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혁신의 일 호안건 오늘 나왔는데 내일은 이 호안건이 나온다 그러죠. 아마 영남 중진을 포함해서 같은 지역 삼선 초과 금지 뭐 이런 것들이 담길 것 같은데 내일 오전에 나오는 얘기를 보고 또 여러분과 나눌 내용이 있으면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박정호 티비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하기, 또 알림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저도 빨리 라이브 방송을 하고 싶은데 라이브 방송하면은 너무나 많이 아직은 제 힘이 미약해서 많이 안 들어오실까봐 이렇게 브이오디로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과 이렇게 어, 핸드폰으로 또 제가 찍고 있으니까 일 대일로 대화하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어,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나 고맙고요. 좋은 기회고요. 봐주신 여러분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